우리가 살아있는 동안 숨 쉬는 것 다음으로 가장 많이 한다는 것이 다이어트라고 할 정도로 많은 사람들이 다이어트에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저 역시도 다이어트, 체중 관리에 관심을 많이 가졌는데요. 사실은 미루고 미루다가 내일부터 해야지, 내일부터 해야지 하다가 작년 11월에는 체중이 85kg까지 올라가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는 안 되겠다 해서 딱 3개월간 마음 먹고 요것 하나 조절했더니 15kg가 빠졌어요. 제가 체중 관리, 다이어트를 하면서 가장 신경 썼던 부분은 어디였을까요? 바로 혈당입니다. 약사의 속마음, 약속 김약사입니다. 혈당이라는 단어를 들으면 어떤 질병이 떠오르시나요? 우리가 익히 들어서 알고 있는 당뇨라는 질환이 떠오르실 거예요. 그런데 당뇨가 있는 분들 뿐만 아니라 당뇨가 없는 분들도 혈당 관리에 힘 쓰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혈당 관리가 잘 안 되게 되면 아랫배가 나오기 쉽고 몸속에 체지방이 쌓이기 쉽기 때문입니다. 즉, 다이어트를 한다고 했을 때 실패 확률이 그만큼 높아진다는 것이죠. 더 나아가서는 혈액 상태가 나빠짐으로 인해서 혈관 건강뿐만 아니라 피부, 뇌까지 나쁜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그런데 막상 혈당, 당뇨라는 단어를 들으면 막 떠오르는 것도 없고 그 뒤에 뭔가 어려운 것이 숨어 있을 것 같아서 당뇨도 아닌 내가 굳이 당뇨에 대해서 알아야 되냐라는 거부감이 들 수도 있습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번 영상은 한 번만 들어도 딱 이해되기 쉽게 만들려고 노력하였으니까요. 한번 끝까지 들어보시고 실생활에 잘 적용하셔서 혈당 관리도 잘 하시고 다이어트에도 성공하시길 바랍니다. 무엇보다도 한 번 듣는 것보다는 두 번 듣는 것이 더 좋습니다. 당뇨라는 두 글자를 마주했을 때 뭔가 머리에 이미지가 확 떠오르지 않습니다. 고혈압이나 고콜레스테롤 혈증 같은 경우에는 아, 혈압이 높구나, 아, 콜레스테롤이 높구나, 이렇게 단어만으로도 유추를 할 수가 있는데요. 당뇨라는 단어를 보면 당이 오줌으로 나온다고? 이런 느낌이 강하기 때문에 이 혈당이 높은 거랑 연관시키기가 조금은 어렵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미지를 하나 만들어 드릴 텐데요. 당뇨라는 단어를 보면 혈당이 높구나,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당뇨, 이렇게 <laughs> 웃기죠? 하지만 이런 것들이 머릿속에 기억에 잘 남습니다. 그래서 어느 모임에 갔는데 누군가가 나 당뇨야 라고 했을 때 소변에서 당이 나오는구나 라고 하지 말고 몸에 혈당이 높구나, 그리고 혈당이 높은데 조절이 잘 안되고 있구나, 이 정도로 생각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렇다면 혈당은 무슨 뜻일까요? 혈당은 피 속에 들어있는 당분이라는 뜻입니다. 피혈자에 엿가락 아시죠? 엿가락 할 때 엿당자를 써서 혈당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 당이라는 한자를 자세히 들어보면 이 왼편에 쌀 미자가 들어가 있어요. 우리가 주식으로 하는 대표적인 탄수화물 중에 하나이죠. 그래서 이 당이라는 한자에 탄수화물이 들어있는 것이 정말 재미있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리고 또 재미있는 사실은 이 당이라는 한자가 탕으로도 읽힌다는 겁니다. 우리 한때 유행했던 탕후루 아시죠? 탕후루의 탕자가 당뇨와 혈당할 때 당자와 같은 한자를 쓰고요. 그리고 탕수육 할 때 탕자도 같은 한자인 당을 씁니다. 정말 재미있지 않나요? 제가 이렇게 장황하게 TMI로 설명한 것은 당이라는 글자를 볼 때 달달한 것, 쌀, 탄수화물 이런 거 떠올리기 쉽기 때문이고요. 이렇게 잘 떠올리게 되면은 그 의미가 확 와닿기 때문입니다. 저만 그런가요? 이제부터는 좀 더 중요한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당이 우리 몸속에 들어와서 어디로 흘러가는지에 대한 상황입니다. 이것은 당 조절에 아주 중요한 포인트고요. 이 흐름을 잘 파악해야 체내에 지방이 쌓이는 것을 효율적으로 잘 막을 수 있습니다. 당이 우리 몸속에 들어와서 어디로 흘러가는지 전체적인 여정을 한번 살펴볼까요? 당이 우리 입으로 들어와서 식도를 거치고 위를 거치고 소장을 거쳐서 흡수가 된 다음에 간세포, 근육세포, 지방세포 및 각종 세포로 퍼지게 됩니다. 당분이 혈관으로 들어오기 전에는 소화 과정과 흡수 과정을 거칩니다. 입, 위, 소장에서 잘게 잘게 부서지는 소화 과정을 거쳐서 우리 몸으로 흡수될 수 있는 당으로 최종적으로 쪼개진 다음에 소장에서 흡수가 됩니다. 그 다음으로는 혈관으로 들어오는 당을 세포 곳곳으로 보내주는 분배 과정이 일어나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는 췌장에서 분비되는 인슐린이라는 호르몬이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되죠. 인슐린, 어디서 많이 들어봤는데 참 익숙하게 다가오지 않는 단어죠. 하지만 제 설명을 들으시면 머릿속에 콱 박히실 겁니다. 인슐린은 영어로 이렇게 씁니다. In, 우리 몸속으로 들어온 in, Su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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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alt, 설탕, 당분을 in, 세포 속으로 보내는데 도움을 주는 것. 이렇게 이해하시면은 인슐린이 어떤 작용을 하는지도 쉽게 알 수 있고 인슐린이라는 단어 그 자체도 우리가 쉽게 인지할 수 있습니다. 콩글리시지만 기억에 확 남지 않나요? 다시 돌아와서 소장을 통해 당분이 혈액 속으로 많이 들어오게 되면은 그 양을 조절하기 위해서 췌장에서는 아까 말했듯 인슐린이라는 호르몬을 분비하게 됩니다. 인슐린이 분비되게 되면 세포 속으로 당이 들어가는 것을 도와주게 되는데요. 인슐린 장군이 세포 앞에 가서 이런 말을 합니다. 여봐라, 걔 누구 없느냐? 당을 가져왔으니 어서 문을 열어라. 이렇게 말을 하면 세포가 문을 엽니다. 그리고 당은 그 문을 통과해서 세포 안으로 쏙쏙쏙 들어가게 됩니다. 보통 인슐린에 의해 조절되는 당은 근육에서 에너지로 먼저 쓰이고요. 그러고 남은 것들은 간과 근육에 글리코겐이라는 형태로 저장이 됩니다. 이것은 나중에 우리 몸에 당이 필요할 때 꺼내 쓰기 위해 저장을 해 놓는 것이죠. 그러고도 남은 당은 지방세포의 지방으로 저장을 해두게 됩니다. 자, 이때까지의 과정을 다시 한번 정리해 볼까요? 먼저 우리 몸에서 에너지가 필요하다고 외치면 음식물을 우리가 섭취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섭취한 음식물은 잘게 쪼개지는 소화 과정을 거치게 되고요. 탄수화물이 충분히 소화가 된 후에 생긴 포도당 형태로 우리는 당분을 흡수하게 됩니다. 그리고 당이 혈액 속으로 들어오게 되면 인슐린이라는 호르몬이 분비되어서 이 당분을 근육세포, 간세포, 지방세포로 분배하게 됩니다. 어떤 것은 에너지로 먼저 쓰이고요. 그리고 남은 것은 글리코겐, 그리고 또 남은 것은 지방으로 저장된다는 사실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단어로 요약을 해보자면 섭취, 소화, 흡수, 분배, 에너지로 사용하거나 저장, 이렇게 요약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잘 따라오셨나요? 이제 배경 지식을 우리 머릿속에 넣어 두었으니까 우리 오늘의 메인 주제인 어떻게 하면 먹은 것들이 나의 뱃살로 바로 가게 되느냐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한번 알아봅시다. 아까 우리 당의 여정 중에 제일 마지막 부분이 뭐였죠? 에너지로 쓰다 남은 당들을 지방으로 저장한다였죠? 그렇다면 먹은 것들이 바로 나의 뱃살로 가기 위해서는 몸에 남아있는 당들이 많아져야 됩니다. 자, 그렇다면 이런 일들이 어떻게 일어나는지 당의 여정 중에 섭취 단계와 흡수 단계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첫 번째 섭취 단계에서 우리가 섭취하는 탄수화물의 양이 많아지게 되면 에너지를 쓰고 남아있는 당이 많아지게 됩니다. 이건 사실 쉽게 알 수 있습니다. 많이 먹으면 살이 찌니까요. 자명하죠.
하지만 놓치기 쉬운 부분은 흡수 단계에서 일어납니다. 음식의 종류에 따라서 빠르게 소화되고 빠르게 흡수되는 음식들이 있습니다. 이런 음식들은 짧은 시간 동안에 혈당을 폭발적으로 올리게 됩니다. 요새 자주 언급되고 있는 혈당 스파이크를 일으킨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짧은 시간에 당 수치가 확 올라가게 되면은 우리가 적은 양의 음식을 먹더라도 혹은 똑같은 칼로리의 음식을 먹는다고 해도 이 남아있는 당이 지방으로 전환될 확률이 높습니다. 왜냐하면 그 짧은 시간 안에 우리가 섭취한 당을 다 태워버릴 수 없기 때문이죠. 빠르게 흡수해서 높아진 혈당을 줄이기 위해서 인슐린이 분비하게 되는데, 이때 에너지로 사용하고 남은 당은 지방으로 저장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뱃살을 빼기 위해서 우리가 신경을 써야 될 부분은 이 먹는 음식의 양과 그리고 음식의 종류입니다. 음식의 양은 적게 먹는 것이 좋겠죠. 얼만큼 적게 먹는 것이 적당하냐 하면 술, 야식, 간식은 끊어주시는 게 좋고요. 우리가 식사 시에 먹는 탄수화물의 양을 평상시에 3분의 2로 줄이시는 것이 좋겠고, 좀 내가 타이트하게 관리하고 싶으시면은 절반 정도로 줄이셔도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 줄인 만큼 단백질이나 좋은 지방, 그리고 식이섬유를 추가하여서 내가 먹는 식사의 총 부피가 줄지 않게 유지를 해야 포만감을 유지하면서 탄수화물도 같이 줄일 수가 있게 됩니다. 그리고 양을 줄이실 때는 내가 꾸준하게 실천할 수 있을 만큼만 줄이셔서 쭉 유지를 해주시는 게 좋지, 확 줄여버렸다가 다시 확 먹게 되면은 오히려 안 하는 것만 못하게 되니까 꼭 주의를 해주시기 바라겠고요. 그리고 이 양에 관해서는 내가 정한 목표와 나의 몸 상태에 따라서 그 양이 천차만별이니까 꼭 줄이시기 전에는 전문가와 상담을 통해서 그 양을 결정해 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말씀드린 내용은 참고로만 알아두시는 게 좋겠습니다. 음식의 양만큼 중요한 것이 우리가 섭취하는 음식의 종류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일일이 선별해서 먹기는 여간 까다로운 일이 아닙니다. 어떤 데서는 이것을 먹어라, 어떤 데서는 저것을 먹어라 하기 일쑤고 워낙 나열식으로 많은 것들이 나열되다 보니까 일일이 기억하기도 상당히 힘듭니다. 하지만 지금부터 제가 알려드리는 딱 한 가지의 원리와 원칙을 잘 지켜주신다면 어떤 음식 위주로 내가 선택을 해야 될지, 또는 어떤 방법으로 내가 음식을 섭취해야 될지 그 기준이 명확하게 설 것입니다. 그 기준은 바로 몸속에서 천천히 흐를 수 있는 음식을 먹어라 입니다. 당은 주로 소장에서 흡수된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입, 식도, 위를 거쳐 소장까지 가는 속도가 느리면 느릴수록 이 혈당이 오르는 속도가 느려집니다. 그렇게 되면 당이 천천히 흡수가 되고요. 당이 천천히 흡수가 되면은 에너지를 쓰고 남는 당이 상대적으로 적어지게 됩니다. 빨리 흡수할 경우보다요. 그렇게 되면 이 지방으로 전환되는 당이 줄게 되어서 체내에 지방으로 쌓이는 경우가 상대적으로 혈당이 빨리 올라갈 때보다 감소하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이 기준을 사용하면 어떤 것들이 혈당 스파이크를 일으킬지 안 일으킬지도 판단이 아주 쉽게 가능하게 됩니다. 그리고 음식을 어떤 순서로 먹어야 될지도 판단이 쉽게 될 수 있어요. 예를 들어 드릴게요. 액상 과당이 들어가 있는 음료수의 경우에는 이 고체로 된 음식물에 비해서 소화시킬 것이 상대적으로 적고 빨리 흐를 수 있기 때문에 위에서 곧장 소장으로 내려가기 쉽습니다. 그렇게 되면 이 소장에서 바로바로 소화되어서 흡수하기 때문에 혈당이 급격히 오르게 되죠. 그리고 의외로 몸에 좋으라고 먹는 선식 있잖아요. 그것을 물에 녹여서 우리가 또 먹게 되면은 음료수와 마찬가지의 원리로 곧장 소장으로 직행하기 때문에 혈당을 확 올리게 됩니다. 그 다음으로 말씀드릴 예는 바로 면 종류로 된 음식들입니다. 면으로 된 음식들은 우리가 젓가락질 몇 번만으로 후루룩 후루룩 빨리 먹을 수 있기 때문에 그 먹는 양 자체가 많아지게 되면서 혈당을 급격히 올리고요. 그리고 이 면은 흰쌀밥과 같이 분해가 쉬운 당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소장에서 분해가 쉽고 흡수가 빨리 됩니다. 그렇게 해서 혈당을 우리가 급격하게 올리는 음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반면에 식이섬유가 풍부한 음식이나 껍질채 먹는 과일, 그리고 뽀얗고 하얀 정제 탄수화물로 이루어지지 않은 복합 탄수화물로 이루어진 음식물들은 우리 몸에 들어오면 소화도 천천히 될 뿐만 아니라 천천히 흘러갑니다. 그 말은 위에서 머무르는 시간이 길어진다는 것이죠. 그렇게 되면 소장으로 도달하게 될 때까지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혈당을 급격히 올리지 않습니다. 자, 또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우리가 다음 네 가지 방법으로 과일을 섭취한다고 한번 생각해 볼게요. 첫 번째 방법은 과일 껍질을 다 깎은 다음에 갈아서 섭취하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방법은 껍질을 깎지 않고 갈아서 섭취하는 거고요. 그리고 세 번째 방법은 갈지 않고 껍질을 깎아서 섭취하는 거고요. 네 번째는 껍질을 깎지 않고 그대로 섭취하는 겁니다. 갈지 않고. 자, 이 네 가지 방법 중에서 어떤 것이 혈당을 조금 더 빨리 올릴까요?
네, 맞습니다. 바로 첫 번째 방법이겠죠. 왜냐하면 액체인데다가 식이섬유가 없기 때문이죠. 반면에 두 번째 방법은 액체이긴 하지만 그래도 갈려져 있는 식이섬유가 조금 있기 때문에 첫 번째 방법보다는 천천히 흡수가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 방법은 아예 갈지가 않은 고체 상태의 물질이기 때문에 소화에 조금 시간이 더 걸리고요. 그리고 네 번째 방법은 이 세 번째 방법에다가 식이섬유까지 잘 포함이 되어 있으니 소화 시간이 굉장히 길어지게 되죠. 그렇게 되면 당을 천천히 올리게 됩니다. 그래서 혹시나 정말 정말 빵이 먹고 싶다면 빵을 먹기 전에 식이섬유가 가득 들어있는 샐러드를 먼저 드십시오. 밥을 먹을 때도 흰쌀밥이나 탄수화물 종류를 먼저 드시지 마시고요. 그 전에 식이섬유가 들어가 있는 반찬이나 단백질이나 지방류가 포함된 반찬들을 먼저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런 반찬류가 먼저 들어가게 되면요, 이 위 안에 소화된 음식물들이 되게 걸쭉해져요. 그러면 그 위에서 소화된 음식물들이 소장까지 가는데 시간이 많이 걸리게 됩니다. 그렇게 됐을 때는 그 정제된 흰쌀밥을 먼저 먹는 것보다 혈당을 훨씬 느리게 올리니까요, 이 방법을 사용하시길 추천드립니다. 자, 지금까지는 음식 섭취 단계와 소화 흡수 단계를 거쳐 당이 급속하게 올라가는 경우를 살펴보았고요. 그것을 예방하는 방법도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지금부터는 당이 우리 몸속으로 들어왔을 때, 그러니까 혈액 속으로 들어왔을 때 인슐린에 의해서 각 세포로 당이 분배되는 과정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이 소장에서 흡수가 되고 혈당이 올라가게 되면 췌장에서 인슐린이 분비가 되고요. 그 인슐린은 당을 세포로 잘 들어가게 할 수 있게 도움을 주는 역할을 합니다. 아까 기억나시나요? 인슐린 장군. 인슐린 장군이 간세포, 지방세포, 근육세포 앞에 가서 또 외칩니다. 여봐라, 문을 열어라, 당을 데리고 왔다. 이렇게 하면 세포에서 문을 열게 됩니다. 그런데 지방세포로 가야 할 당들을 미리 우리가 많이 쓸 수 있다면 더욱 좋겠죠. 간세포나 근육세포에 문을 많이 만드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지방세포까지 가기 전에 당을 엄청나게 줄일 수 있겠죠. 그렇다면 이 간세포와 근육세포에 문을 만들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할까요? 바로 근육 운동을 하는 것입니다. 참 쉽죠? 당분이 세포 속으로 들어가게 하는 이 문은 근육 운동을 하게 되면 많이 활성화가 됩니다. 원래는 이 문이 이 세포 안에 숨어 있거든요. 그런데 우리가 운동을 하게 되면 이 세포막 쪽으로 이 문들이 설치가 됩니다. 그렇게 되었을 때 인슐린이 분비가 되면 많은 양의 당들이 한꺼번에 그 열려있는 문 쪽으로 들어오게 되는 것이죠. 그렇게 되면 지방세포로 가야 할 당들이 미리미리 간과 근육에서 소모된 다음에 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근육에서 에너지로 쓰이고, 그리고 남은 당들이 간과 근육의 글리코겐으로 저장이 되고 그 후에 지방으로 저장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먹은 음식이 그대로 뱃살로 가는 것을 막기 위해서는 근육 운동이 필수라는 겁니다. 딱 한 가지 운동을 추천하라고 하면 저는 허벅지 근육을 쓰는 운동을 추천드립니다. 왜냐하면 허벅지에 상당한 근육이 몰려 있고요. 그래서 당을 태우는데 굉장히 효과적이기 때문입니다. 운동을 안 하셨던 분들은 무릎에 무리가 갈 수 있으니까 의자를 잡거나 벽을 잡고 앉았다 일어났다를 10번씩 3세트만 반복을 해도 큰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숨이 약간 가빠질 수도 있고요. 허벅지가 타는 느낌이 경우에 따라서는 들 수도 있어요. 그만큼 이 허벅지 운동은 하면 할수록 습관을 들이면 들일수록 당을 태우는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몸속에 최대한 지방을 덜 쌓이게 하는 혈당 관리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그리고 당이 우리 몸에 들어왔을 때 어떤 방향으로 흘러가는지, 어떤 단계를 거치는지 알아보면서 각 단계별로 혈당을 조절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도 알아보았습니다. 어쩌면 여러분들께서 잘 알고 계시는 내용일 수도 있습니다. 이번 영상을 통해서 한 번 더 복습해 보시고 실생활에 잘 적용하셔서 날씬한 몸매 쭉 유지하시는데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럼 그때까지 잘 지내시고요. 다음에 또 봐요. 약속!